다리를 쭉 펴고 날라가.
하은이 삐진 거야?
너무 연기 연기가
<laughs> 팔을 저렇게 하고 삐졌어. 수호야, 하은이가, 하은이가 단단히 삐졌어. 그네 자리가 없어서.
나도 죽였어.
하은아, 엄마랑 놀자.
이제 싫어.
<gasps> 하은이 인터뷰해야겠는데?
싫어.
하?
하은이 개구쟁이.
기다려.
<laughs> 너무 삐졌는데 자리가 없어서? 우와, 우와, 우와. 하은아, 어디가? 귀여워.
아유, 배 아파.
여기.
어이구
여기.
가득 찼어.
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
다은이도 궁금하대. <gasps> 뭐야? 그렇게 하는 거야?
엄마 이거 뭐예요?
오. 그거 뭔지 알아? 이거 너구리 잡는 건데. 나은이도 집에 있을걸?
아, 피가 선물해줬나 봐요, 저거.
아니야.
음.
엄마 나 줘.
뭔가 선물해줬나 봐.
달래? 나은이 달래.
안 돼.
안 돼.
나는 못 먹어. 아, 아, 삐졌어.
뺏었어. 음, 수호야, 왜 뺏었어, 줘. 가봐. 수호한테 가봐, 나은아. 수호야, 나 줘, 그래.
나 줘.
가서 얘기해야지. 수호가 안 들리잖아. 수호야, 나 줘봐.
나 줘.
김수호, 나 줘.
안 돼. 너구리 잡는 거 올려놨어.
나 줘.
나 혼자 할 거야.
도망갔어. 다시 가보자, 수호한테.
아, 누가 너? 내가 먼저 하고 있었어. 아니, 이거 반가 뺏었어.
수호야, 그거 나은이가 먼저 하고 있었는데 너가 뺏었는데 엄마가 봤을 땐? 이모! 와, 다은이 손에 리모컨이 들어갔구나. 뺏었어. 김수호가 다 뺐네.
엄마도.